오늘 말씀은 욥기서 삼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농사짓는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그해 대대적으로 고추 농사를 짓기 위해서 고추 모종을 하우스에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때 교회에서는 부흥회가 열렸죠. 시간 시간마다 은혜가 넘치는 부흥집회였습니다. 그 부흥집회 기간 중 어느 날 그 부흥집회 시간에 매서운 강풍이 불기 시작을 했습니다. 집사님은 내심 걱정이 되었죠. 이 강풍에 고추 모종 하우스가 날아가면 어떡하나 염려가 되어 당장 뛰쳐나가고 싶었으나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고 무사히 집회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 보니 그새 강풍에 비닐하우스가 날아가고 어린 고추 모종은 그 추위에 냉해를 받아 전부 다 풀이 죽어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당황한 집사님은 급히 고추 모종 하우스를 정상으로 돌려놓았으나 워낙 어린 고추 모종이 냉해를 받아 과연 정상적으로 자랄 수 있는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다시 고추 모종을 키우는 것은 시기가 놓쳐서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진퇴양난에 빠지게 됐습니다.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냉해 입은 고추 모종을 살려서 키우는 것 외에는 다른 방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집사님은 열심히 가진 정성을 다 쏟아 죽지는 않고 근근히 생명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냉해를 입은 모종이라 정상적인 모종과는 달리 제대로 자라지를 못했습니다. 때가 되어 밭에 모종을 심으니 지나가는 사람마다 한마디씩 합니다. 모종이 왜 저래요? 난쟁이 모종 같습니다. 제대로 자라질 않네요. 남들 모종은 쑥쑥 자라는데 너무나 비교가 됩니다. 앞날이 걱정이 됩니다. 저래가지고 제대로 고추가 달리려나. 그런데 그해 또 전국적으로 냉해가 와 상당수 고추가 죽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온실 속에서 곱게 자란 고추는 그 냉해를 견디지 못하고 다 죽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집사님네 고추는 어린 모종 때 냉해의 그 쓴맛을 본 고추라 이번 냉해는 가볍게 넘겨간 것입니다. 아무 지장 없이 쑥쑥 자랐고 많은 고추가 달리게 되었죠. 그의 고추가 흉작이라 그 고추가 이 금고추가 되어 그 집사님은 빚을 다 갚고 한밑천 단단히 잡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린 때의 혹독한 냉해가 고추를 더욱더 강건하게 했던 것이죠. 경제학을 가르치는 안유화 교수님은 말하기를 투자라는 것은 항상 수익을 내는 것이 아니요 때로는 투자 실패로 인해서 손실을 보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투자 손실이 날 때 지나치게 정부가 나서서 그들을 보호해 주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실패 경험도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손실 경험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아이에게 뜨거운 것을 조심하라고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나 아이가 부주의로 손을 한번 대이고 나면 절대로 뜨거운 것에 가까이 않듯이 경험 또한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경험이 오히려 성장하는 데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느 이혼한 경험이 있는 여 변호사는 이런 말을 합니다. 결혼할 때 기피해야 할 사람은 온실 속에서 자란 화초 같은 사람이라고, 이런 사람들을 피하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마치 온실 속에서 자란 화초 같은 사람이었기에 온실과 같은 조건이 깨어지니까 가정이 깨, 깨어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너무 좋은 환경에서 자란 사람은 모진 세파에 노출될 때 적응을 못해 삶이 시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온실 속의 화초처럼 나약한 신앙이 아니라 모진 세파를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신앙이 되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로 하여금 온실 속에서 끄집어내어 거친 광야로 인도하여 훈련하시고 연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욥 또한 하나님은 그를 광야로 이끄시어 혹독한 쓴맛을 보게 하셨습니다. 욥으로 하여금 세 친구로부터 시달림을 당하고 그를 아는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당하며 비아냥거림을 당하고, 거기다가 욥은 더욱 힘들게 했던 것은 십사 절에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몸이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하는 극심한 육체적인 고통에 시달리고 정신적으로 만신창이가 되었고, 거기다가 하나님과의 단절은 그를 더욱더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십구 절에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로 티끌에 티끌과 재같이 하셨구나. 이십 절에는 주께서 대답지 아니하시오며 굽어보시기만 하시나이다. 이십일 절에 하나님이 나를 핍박하시오며 욥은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히 외면당함으로 그는 가장 큰 고통을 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시련을 허락하셨습니까? 이런 과정이 신앙을 더욱더 경건케 하고 강건케 하기 때문입니다. 모진 시험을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 믿음이 성장하고 단단해지는 유익이 있습니다. 그 당시는 매우 힘들고 괴로운 시간이나 그 시간이 한편으로는 강해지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때로는 침묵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못 들은 척 외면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삐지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시는구나 하는 믿음으로 시련의 때를 견디어내어 온실 신앙을 벗어나 강건한 신앙으로 거듭나는 시간으로 삼아야겠습니다. 할렐루야.